미국에서는 이 논쟁이 상당히 심각했죠. 보수 정권이 들어섰을 때 범죄가 어떻고 진보 정권이 어떻다.
그렇죠.
설명 좀 해주시죠.
보수 정권이 들어서면은 전체적으로 범죄율이 올라갑니다. 그리고 상대적 진보 정권이 이제 민주당이 잡으면은 범죄율이 내려가고, 보수 정권의 일반적인 그 상징으로 되어 있는 것이 잘 살게 해주겠다, 경제를 살리겠다, 뭐 요게 이제 보수의 슬로건처럼 되어 있고, 민주는 더불어 먹고 살자, 뭐 이제 진보는 뭐 이런 것들인데, 루즈벨트가 유명한 얘기를 했습니다. 진보의 가치는 없는 사람을 얼마나 챙겨줘서 같이 데리고 가느냐, 여기에 진보의 성패가 갈려져 있고, 보수 대통령의 아이콘인 레이건이 한 얘기는 이 공화당의 가치는 우리 미 국민에게 더 잘 사는 미국을 보여주는 것이다. 이제 조금 어느 정도 구분이 되지요. 결국 이제 그런 점에서 사회의 이 최하위의 사회적 그 약자 세력에 대한 배려가 결국은 범죄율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고, 그것은 결국은 정치와도 관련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